로마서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형제들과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로마서는 우리가 믿어야 하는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성경에 가장 핵심적으로 잘 적혀 있는, 잘 정리되어 있고 분명하게 전하고 있는 그런 바울의 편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는 구원이 있는데요. 다른 종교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합니다. 뭐 수행이라고 하는 것, 뭐 도를 깨닫기 위해서 뭔가 명상을 하고 묵상을 하고 아니면 선행을 하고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도를 깨닫게 되는 어떤 득도의 단계가 있다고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해놓고 보면 그렇게 훌륭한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받는 건가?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건 기독교의 구원은요, 무엇인가를 해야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교회를 열심히 나온다거나 성경을 많이 읽는다거나 또 기도를 많이 한다거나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착한 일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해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건 뭐냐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또 말씀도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지 구원받기 위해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그러면 아니 난 그, 그, 그거 해야 구원받는 것도 아닌데 뭐 그러면 그냥 마음대로 살아야겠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말씀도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어서 선한 일을 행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당연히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그렇게 안 살아야지라고 하는 사람은 구원이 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구원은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구원은 믿기만 하면 누구나 구원을 얻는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뭘 믿느냐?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걸 믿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내 모습이 아, 보잘것없고 찌질하고 내 안에 막 욕망과 욕심이 어마어마하고 그래서 나도 내가 싫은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내가 믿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요. 그것이 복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생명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그 복음을 나의 삶 가운데 생명으로 여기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로마서를 쓴 사람이 바울 사도인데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도인데 이 바울이 로마서를 처음 시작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이 도대체 무엇일까? 여러분, 로마서가 쓰여진 이 당시에는 로마 제국이지요. 로마 제국의 시대였는데 지금부터 이천 년 전입니다. 그런데 그때 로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하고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겠지만 이천 년 전 로마에는 당시에 인간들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문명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렇게요. 이천 년 전의 로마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나 뭐 다 부족하고 여전히 뭐 모자란 것 같다고 하지만 사실 뭐가 부족해 라고 하면 그렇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알 수 없는 상대적인 박탈감이 있을지언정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렇게 어, 불편하지 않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과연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바울은요, 그 해답이 성경에서 복음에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성전 문 앞에 앉은뱅이가 앉아 있었어요. 그 앉은뱅이가 구걸을 하는 거죠. 한 푼 줍쇼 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하는 제자가 올라가다 그를 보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은이나 금, 돈은 없어. 왜냐하면 사도들이 다 부자들이 아니었어요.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돈은 없습니다. 은과 금은 없거니와. 그런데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기적을 일으키고 병을 고쳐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으로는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할 수 없으니, 여러분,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가장 본질적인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것을 받으라는 거예요. 이게 베드로와 요한 사도들이 하는 얘기였고요. 그리고 오늘 로마서를 쓰고 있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바울이라고 하는 사도가 복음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누릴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그냥 우리에게 우리의 입을 달달하게 만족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배고픈 우리의 배를 빵빵하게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야 하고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하는 것은 오늘 간식이 뭘까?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내 이 답답한 마음을, 내 힘든 삶을 어떻게 위로받을까? 그것을 넘어서서 내 삶이 외부에서 무엇인가 가져야, 돈을 갖거나 아니면 전역을 하거나 휴가를 가거나 맛있는 걸 먹거나 이래야 내 인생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속으로부터 나오는 것, 내 속에, 내 안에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복음의 생명이 내 삶을 행복하게 하여 나는 가난할지 모르지만 부요한 자들을 오히려 섬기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들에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